돌아버리겠네 진짜. 뭐 하는 거야. 제가 여기 외쳐라. 우와 새. 나 처음 보는 디자인.
이번 시즌 처음이요.
나 호걸이 약간 바뀌었어. 전에가 더 귀여운. 화이팅! <laughs> 바빠 지금 라인업송 불러야 돼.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보세요.
우와. 제가 이야 29열. 우와. 와, 나 저거 처음 봐, 올해. 아. 와, 멋있다. 아, 저 도영이, 콜록콜록 도영이 아니야? 맞아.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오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오 테스야 홈런 테스야 홈런 테스야 홈런 왼쪽 달려버려 테스야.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 우리 모두 외쳐보자 최강기아 최강기아 타이거즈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헤이 헤이 최강기아 타이거즈 승리를 위해.
빠바밤밤 나성범 빰 빰빠바밤밤 나성범 그놈의 안타 홈런 언제까지 할 거야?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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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거인 기아의 김선빈 김선빈 그라운드 위에서 자유롭게 작은 거인 기아 김선빈 김선빈 기아의 김선빈 안타오 김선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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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기아 승리하리라 오, 오, 오. 기아의 서건창 안타 서건창 안타 오 기아의 서건창 안타 서건창 안타 오.
안타 홈런 날려버려라. 안타 홈런 날려버려라. 안타 홈런. 빰빰빰빰빰빰빰빰. 안타! 홈런!
오늘 휴강이에요? 휴강도 좋아.
아니야, 어제 많이 해서 오늘 쉴 때 됐지.
휴강도 좋아.
아니, 우리 1회인데 벌써 김태군이야? 기아의 김태군 안타! 홈런 타이거즈 김태군 승리를 부르는 기아의 남자 김태군 워! 김태군! 김태군! 김태군 아이고
김혜성이네.
맞아 부를 뻔했어 <laughs> 김혜성까지 했다가 말았어 아 뭐야 내가 내가 이름 한 번 불렀다고 당한 것 같아. 입 다물고 있어야지. 아 미치겠네. 돌아버리겠네 진짜. 뭐 하는 거야. 아니 나정범이지. 최원준! 최원준! 기아 최원준! 오 기아 최원준! 어어어 승리를 위해 최원준! 최원준 안타! 화이팅! 화이팅! 기아 최원준! 아 타이거즈! 박찬호 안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패스야 패스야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워 최강기아 타이거즈 워 최강기아 타이거즈 워 최강기아 타이거즈 one two one two 미치도록 사랑해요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나! 아이고 조용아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영우 최영우 와 최영우 와. 와 이렇게 잘하니까 사람들 많이 오잖아. 나성범 나성범 제발 말아이 아이고 차간 차간 타 차간 차간 타 어. 영철이. 최원준 안타 최원 원준아 기아 박찬호 승리를 위해 타 백스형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아이고. 아이고. 불 다 켜졌네라고 말하려 했더니. 아이고. 또다시 다 켜진 불. 이번엔 과연. 삼진. 예! 홈런! 홈런!
거인 기아 김선빈 김선빈! 괜찮을 장현식이다, 장현식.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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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승리의 이름 최강 기아 타이거즈 외쳐라 오 광주의 함성 최강 기아 타이거즈 이겨라 기아. 승리를 부르는 기아의 남자 김철수. 아이고 왼쪽 왼쪽 날려버려 최원준. 아이고 바쁘시네. 기아 박찬호 승리를 위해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빰빰. 이야, 역. 이야. 이야. 와. 아이고. 동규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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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이고. 아이고. 김혜성한테 계속 맞네, 오늘. 안 난난이네, 안 난나.
예. 하나만 도구야 하나만. 예! 뜨거운 열정으로 오기야를 원하라 타이거즈 사랑하라. 오늘 뭐 좀 해줘.
홈런 하나 까줘.
아.
언제 아웃되셨어?
에?
언제 아웃되셨어?
뭐 하는 거야? 이하라 최강이야 열광하라 타이거즈 김선배 안 다잖아. 외쳐라 최강기아 우리들의 함성을 모아서 어. 엉엉엉 최강기아 타이거즈 미치도록 사랑한다. 오, 오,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 오, 오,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 기아의 서건창 안타 서건창 안타 오. 아이고. 뛰어 뛰어 정표 뛰어. 으쌰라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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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기아 으쌰라샤 호남선.
남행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최강기아 태영이다. 잡아라 진짜 잡아라. 태영아 하나 남았다. 떴다 펴. 우리는 기아 타이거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둘 최강 기아 타이거즈야. 기아 타이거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둘 최강 기아 타이거즈야. 1번 타자 박찬호 2번 타자 배승현 3번 타자 김도영 4번 타자 최형우 5번 타자 박정우 홍정표 7번 타자 서건창 9번 타자 최원준 기아 투수 정해영 파워 패기 열정 타이거즈야. 팡팡팡 기아 타이거즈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둘 최강 기아 타이거즈야. 기아 타이거즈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둘 최강 기아 타이거즈야. 아, 기아 타이거즈야. 잘한다. 예. 예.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오. 야. 아, 도규.
I love you.
내일 바지 입으세요.
챔필 안녕.
내일 봐.
내일 봐. 수고했어, 오늘도.